일단은 노래 맞출 때 룰은 딱 그거.
음,
총 오십 곡이 있는데 번갈아 가면서 이제 한 번씩 맞출 수 있는 기회가 있고 만약에 내가 이걸 모르겠다.
어,
그러면은 상대방한테 노래를 넘길 수 있어. 그러면 이제 상대방이 맞추는 거고. 만약에 내가 노래를 입력을 했는데 틀렸어.
음.
그럼 내 점수가 일 점이 감점되는 거고.
이거 뭐 어떻게 하지? 순서를?
어, 니 먼저 하세요.
아, 나 빡센데.
뭔지 알아?
망했어. <laughs> 와, 와, 처음부터 빡센데?
나도 몰라. 어, 뭐야. 네로 노래였어.
그러니까,
와, 나 난생 처음 들어봐.
그러니까.
어? 들어봤는데? 나 몰라.
나도 모르겠어.
아, 오케이. 넘겨.
아, 아, 맞아.
아, 아, 마, 아, 그래. 아, 맞아, 맞아. 진짜. 아, 아, 확실히 들어봤어. 확실히 들어봤어, 진짜.
들어보긴 했는데, 아, 노래 이름이.
아, 짜증나. 아, 몇 번 들어봤어. 몇 번 들어봤어, 몇 번. 그니까, 이거 프로세카 노래 나올, 나오라고 기도해야 돼, 내가 봤을 때.
맞아, 진짜로.
와, 어떻게 이 모르는 노래밖에 안 나오지? 알아?
아, 나도 몰라.
자연석 아무도 점수 못 먹었어, 미친.
또 내놓으냐?
뭐야, 이것도 네로야. 와, 나 네로 노래 하나도 몰라. 진짜 하나도 몰라.
아,
다음.
다음. 어,
잠깐만. 아, 잠시만. 그, 아, 그, 와, 그 제목이 확실하게 기억이 안 나네. 천년의 독주? 그런 제목이었는데?
오,
천년의 독주, 맞나?
천의 독주?
독주인가? 아니, 뭐지?
정확하게 말해야 될걸.
천년의 독주로 할게.
천의 독주?
어, 맞나? 아니, 아닌데? <laughs> 천년의 독주? 뭐지? 해봐, 해봐.
가였어.
아, 독주 가야!
독주 가야.
아, 아이, 짜증나, 씨. 나 마이너스 일 점이야?
영 점 일로 가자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어?
백.
왜 음이 익숙하지?
난 모르겠다.
와, 음이 귀에 너무 익숙한데 모르겠어. 진짜 너무 익숙한데?
음은 익숙한데, 아,
진짜 익숙한데? 뭐지?
나도 몰라. 아, 나나콘이었어.
아!
아, 맞아.
아! 아!
익숙하다고 했는데.
진짜 몇 번 들어봤어, 이것도. 알긴 알아.
아,
제발 내가 아는 파트 나와라.
実は双子の好奇心から不思議の国、いろんな扉をくぐり抜けて。
아, 몰라. 아닌가? 어? 이거 이- 인주 앨리스인가?
인주 앨리스?
인주 앨리스. 아닌 말고.
어, 맞네?
오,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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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
오, 뭐야?
아, 다행이, 다행이다. 나지.
어,
정키나이트 오케스트라. 나이스.
맞다.
오, 아, 맞다.
이것도 맞아.
정키나이트 타운 오케스트라야.
아, 맞아.
나 틀렸, 나 틀렸어.
안 좋네.
아, 맞다. 아,
약간 눈치챘어, 근데.
아, 이러면 영 대 일이야? 아, 진짜 짜증나. 아, 맞아. 전기나이트 타운 오케스트라지, 맞다. 아, 방심하다 틀려라. 아, 너무 쉽잖아, 진짜. 아, 진짜 겁나 쉬운 거만 나오네. <laughs> 진짜. 아, 진짜 겁나 쉬운 거만 나오네.
그거 아니야.
와, 노래 진짜 난해하다. 뭔가 미치엠 같냐, 왜 이렇게? 왜 이렇게 미치엠스럽지? 근데 모르겠어.
작곡가 맞아.
어, 미치엠 맞, 미치엠 맞네. <laughs> 작곡가 맞췄다.
작곡가 맞아.
작곡가 맞추면 뭐하냐고. 짜증나네. 아, 진짜 말도 안 돼.
에?
이거 얼티밋 샌드인가? 뭐지? 아니, 아닌데, 아닌데? 아, 참 제목이 기억이 안 나. 아, 제목 기억 안 나.
정답은?
아, 넘길게.
<laughs> 나도 제목이 기억이 안 나.
아, 짜증나. 어, 뭐야, 님도 기억 안 나? 아, 다행이다, 그러면.
아, 씨, 들어봤는데, 이거.
아이, 아이, 씨. 아, 우리들은 모두 의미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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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아, 그래. 아, 이거 노래는 진짜 많이 들었거든, 나.
아,
와, 모르겠다, 진짜. 아, 어, 뭐지, 이거? 아, 진짜 많이 들어봤는데, 이거.
아, 잠만.
기억 안 나죠?
아, 잠만. 아, 뭐더라, 이거?
오케이.
아, 패스?
나도 기억 안 나. 어, 패스.
아, 진짜 아는데.
저런, 저런. 아!
아, 진짜.
그래, 너무 많이 들어봤어, 이 노래. 아, 이지퍼인이구나.
어,
아. 아닌 것 같은데. 어렵다.
일단, 프로세카 있어.
프로세카 있다고, 이게?
어, 어.
아, 그래? <laughs> 난 프로세카 있는지도 모르겠는데.
아, 이- 아, 이거 있는데. 아, 그건가? 이건가?
제발.
그렇지.
와! 뭔 노래야, 이게? <laughs> 이게 뭔 노래야? 오 점이야?
어,
아, 진짜, 아, 아이, 제목이 어려워, 이거. 여기서 불러줄걸, 제목? 아닌가? 라, 라브카! 라브카, 라브카!
어, 나, 저기, 저,
오케이, 다행이다. 아, 다행이다.
어,
육 대 이야, 육 대 이? 아, 그거지, 개쉬운 거 나왔어. 아, 진짜 말도 안 돼. 아, 아, 진짜. 말도 안 돼. 어? 모르나요?
잠깐만. 나 곡 이름이, 아, 잠깐만.
몰라?
잠깐만, 나, 뇌가, 뇌가 안 돌아가.
오케이, 나 맞출게.
아, 씨, 어, 맞춰.
취한 줄을 모르고. 모르고. 오케이. 칠 대 삼.
내가
오케이. 일단 하나 뺏어 먹었다. 제발 프로세카.
프로세카 있는데, 이것도.
제발 프로세카. 어? 아, 뭐더라? 그, 아, 씨? 나 이거 리듬 다트에서 들어봤는데? 아, 아, 나 알 것 같은데, 진짜 확실하게 모르겠거든? 그냥 맞춰볼까?
그래? 어.
아니다, 넘길래. 사무라이 모식인데, 넘길래.
사무라이는 맞네.
아, 사무라이, 아, 댄싱 사무라이, 그래. 아, 다행이다. 나, 내가, 내가 생각한 게 아니었어. 아, 다행이다, 다행이다. 어, 오케이, 오케이. 다음.
아, 진짜 너무하네, 진짜. 진짜 너무하네.
아,
오, 나이스! 아! 아이, 랍니다입니다. <laughs> 아이, 입니다가 아니라.
아,
나이스!
아, 아이,
굿바이 선언! 나이스!
아, 씨,
아, 따라 붙고 있어요.
젠장.
따라 붙고 있어요. 칠 대 사.
어,
아, 진짜. 제발. 이거 겁나 어렵다, 노래 이름. 진짜 어렵다.
어,
아, 까비.
팔 점.
뭔 노래야, 이거는. 어? 제발, 아는, 아는 노래. 어? 들어봤는데? 어? 진짜 많이 들어봤는데, 이거?
어,
근데 몰라. 제목 몰라.
마그넷.
아, 마그넷이구나. 아, 내가 들어봤다 했어. 아, 근데 나 이거 잘 안 들어봤어. 많이 안 들어봤어. 맞추라고 열심히 고민하고 있었어. 아, 근데 칠 점 됐거든.
어, 끝이야?
아, 끝났어?
벌써?
아, 몇 대 몇이죠?
십이 대 육.
와, 거의 절반 차이네.
근데 내가 운이 좋았어. <laughs>
난 아쉬운데 묻고 한 판 더?
한 판 더?
지금 이번에 님이 이긴 걸로 치고 한 판 더?
오케이. 한 판 더?
고.
고.